자, 한텍 또다시 본격 급등 랠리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이번 상승 굉장히 무섭게 오를 건데요. 과연 어디까지 오를 것인가? 주가 전망, 목표가, 대응까지 완벽하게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자, 한텍의 미친 급등 전략 본격적으로 출발합니다. 자, 올해 그리고 내년 향후 몇 년간 실적이 급증하고 지속적인 성장이 가능한 종목 바로 이 한텍인데요. 한텍 정말 여러분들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올해 최고의 종목이 될 수 있어요. 한텍. 자, 한텍 마스가프로젝트 그리고 원전 핵심 해체 관련주로 실적 급증과 주가가 향후 지속적으로 급등이 예상이 가능한 가운데, 자, 잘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브리핑 자료를 만들었는데요. 자, 발빠르게 한텍의 핵심 내용 살펴보도록 하죠. 자, 사업 현황, 실적, 성장성, 그리고 신사업 관련해서 핵심만 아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화공기기 전문 기업이죠. 정유, 정유화학 장치, 특수합금 압력 용기, 열교환기를 생산한 기업인데요. 최근엔 LNG, 자, 그래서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로, 그리고 알래스카 LNG 최대 수혜주로 주목을 받고 있죠. 자, 전 세계적으로 이제 친환경으로 가고 있는 상황에서, 자, 수소 암모니아 저장 탱크, 크라이오 장비 애프터마켓, 자, 정비 보수까지, 그리고 원전 사용 후 핵연료, 자, cask라고 그러죠. 자, 전세계 원전 확대에 따라서, 자, 원전 해체 시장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두산 에너빌리티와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관건은 실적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2025년 상반기, 자, 매출 830억, 그리고 203억의 영업이익률 대폭 개선이 됐고요. 자, 미국 고마진 프로젝트 지속적인 참여에 의해서 향후 실적은 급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상반기 신규 수주 약 900원이 플러스되고요. 미국 비중 확대. 자, 하반기에도 전망이 굉장히 밝다라고 강조를 드리는데요. 자, 중장기 성장 동력을 살펴보면 바로 이 친환경에 있다는 거죠. 자, LNG 암모니아 저장 탱크인데요. 에너지 안보, 탄소 중립 전환에 따른 글로벌 저장 인프라 투자 확대. 자, 국내뿐 아니고 전 세계, 그리고 특히나 미국 인프라 확대, 그리고 마스가 프로젝트에 따른 LNG선 확대에 따라서 본격적인 수혜도 있고 있습니다. 자, 대형 탱크 극저온 소재 용접 열처리 노하우 갖고 있고요. 자, 유지보수, 바로 이 MRO 시장이죠. 자, MRO 시장도 지속적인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설명드렸죠. 두산 에너빌리티와, 자, 원전 해체, 자, 500조 원 시장이에요. 자, 이 500조 원 시장에 한수원 두산 에너빌리티와 협력 생태계 내 제작 파트너고요.
연간 12에서 20기 제작 가능한 생산 능력. 자, 2027년 국내 설계 인증 일정 가정 시 매출이 본격화된다라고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마스가프로젝트에 관련 수혜. 자, 마스가프로젝트 본격적으로 가동이 되고 있고요. 자, 직접적 조선 value chain과는 약간 거리가 있지만요. 미국 내 LNG, 암모니아 조정, 저장, 공정설비 수요 증대. 자, 직접 수혜 가능하고요. 자, 항만 연료 인프라, 친환경 연료 탱크. 자, 이 모든 게 미주 프로젝트 수주 파이프라인 강화 따른 수혜를 얻고 있습니다. 자, 경쟁 우위로 보면 굉장히 어려운 기술력이라죠. 어렵고 까다로운 기재에 제작 노하우를 갖고 있고요. 자, 그리고 해외 고마진 프로젝트 진행되고 있고요. 자, 캐스크에서 이제 대형 파트너 두산 에너빌리티와 협력을 진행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 한텍 홈페이지에 가게 되면 여러분들 과연 이 한텍이 어떤 걸 생산하는가 볼 수가 있는데요. 바로 이 저장용 탱크, 굉장히 어려운 기술력이죠. 영업이익률 굉장히 높고요. 전 세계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기업이 몇 개 안 됩니다. 내년에는 4천억 정도의 신규 수주가 예상되고 있고요. 각 분야 암모니아 탱크, 수소 탱크, 바로 또 원전 해체라고 말씀드렸죠. 두산 에너빌리티와 협력을 하게 되는 이 cask라고 하는 건데요. 바로 이 cask. 자, 원전 해체에 따른 바로 이 500조 원 시장에 자, 한텍의 이 cask가 공급이 되는 겁니다. 굉장히 어려운 기술력으로 두산 에너빌리티의 러브콜을 받고 있다는 거죠. 자, 바로 이 저장 탱크 그리고 친환경 탱크 제조 판매를 진행하고 있고요. 실적은 급증할 수밖에 없다는 거. 마스가프로젝트 그리고 원전 해체 시장 핵심 종목으로 한텍은 지속 성장 그리고 실적은 지속 급증이 나올 수밖에 없다. 굉장한 저평가 영역으로 아직까지도 시장에서 이제 본격적인 평가를 받기 시작하는 가운데요. 한텍이 가야 될 길, 바로 주가 전망, 목표가, 대응까지 완벽하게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좋아요 1초, 구독 1초 부탁드리고요. 한텍의 향후 미친 급등 전략 본격적으로 출발합니다. 자, 금일도 100% 무료 정보방. 자, 수많은 분들이 절실하게 미치도록 입장하고 싶어 하시는 100% 무료 정보방 입장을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든 게 100% 무료 진행되는 거고요. 돈 10원 한 장 내시는 거 없습니다. 자, 100% 무료 정보방의 운영 목적에 대해서 설명드리면요. 딴 게 없습니다. 자, 원금 회복 절실하신 분들, 자, 주가 3000포인트 시대에도 수익이 안 나시는 분들 많으시죠? 자, 주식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강력하게 내실 분들, 자, 따라만 하셔도요, 실력도 키우시고요, 공부도 하시고요. 여러분들 주식 상위 1% 트레이더가 어떻게 매매하는지 어떤 타이밍, 어떤 재료로 매매를 하는지, 자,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여러분들 실력도 키우시면 동시에 돈이 따라온다는 거. 자, 이 점 여러분들 100% 완전 무료로 진행되니까요. 저와 함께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하는데요. 자, 금일도 8시, 8월 27일이었죠? 자, 8월 27일 장중 진행되고 있는데요. 입장하시게 되면 장전에 세 종목씩 드리고 있습니다. 자, 바로 8시 42분, 8시 49분, 자, 8시 50분 이렇게 장전에 사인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바로 어제는 유일로보틱스, 원익홀딩스, 자, 로봇 관련주 급등했었죠. 자, 가장 핫한 종목들 로봇 관련주 집중권으로 사인을 드렸는데요. 자, 금일 또 첫 번째 사인 드린 종목 한번 보도록 하면요. 자, 100% 무료 급등주 써있죠. 여기 한텍. 자, 요즘 굉장히 핫한 종목이죠. 한텍. 자, 며칠 전에도 사인 드렸는데 오늘 신규 사인 타이밍 잡고 또 드렸습니다. 자, 한텍. 또 오늘 장전에 알래스카 LNG 호재가 또 나오기도 했죠. 또 원전 핵심 수혜주기도 하죠. 실적, 엄청난 실적 나오게 되면서 오늘 재강세가 나오는 겁니다. 자, 0%대 출발해서 11%까지 급등을 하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차트를 보시게 되면 상장 후에 본격적인 강세권 흐름이 나온다는 거. 자, 요 급등 때도 안겨드렸는데요. 자, 조정폭이 다시 나오게 되면서 오늘 다시 재급등이 나오는 겁니다. 제가 분명 설명드리지만 한텍 아직까지 목표가 멀었어요. 자, 이 종목 실적으로 가는 거예요. 실적. 향후 시가총액 지금 5천억에서 1조 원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다. 자, 목표가 10만원 제가 제시를 해드렸고요. 충분히 15만원까지도 가능하다. 자, 일단은 오늘 급등 수익 축하드리고요. 아직까지 매도 사인은 안 냈는데요. 제가 매도 사인을 내기 전까지 보유 관점에서 가신다는 거. 자, 이렇게 핵심 중요 종목들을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보시면 인벤티지랩인데요. 자, 이 종목 정말 타이밍 정말 노렸죠. 경구용 비만 치료제 제가 예전에도 설명드렸죠. 기술 수출 얘기가 조만간 나올 것이다. 오늘 뉴스가 긴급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3%대 출발 시가매수 사인 드렸는데요. 자, 오늘 정말 오랜만에 통상한가를 안겨드렸습니다. 16만 주 쌓여있죠. 자, 이 종목 정말 노렸어요. 자, 모든 흐름을 만들어냈고요. 주가 조정 후에 자, 어제 자리를 잡고 자, 오늘 거래가 터지게 되면서 자, 오늘 출발 흐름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높게 뜨지도 않았고요. 적당히 출발을 하는 상황에서 주목을 받은 상황에서 제가 타이밍을 잡고 이 종목 지속적인 타이밍만 지금 제가 2주째 노리다가 오늘 드디어 사인을 드렸는데 통상한가가 나왔습니다. 자, 물론 운이 좋았을 수도 있죠. 매수를 진행하고 장 중에 뉴스가 터졌기 때문에 자, 이렇게 상한가에서 상한가까지 통으로 나온다는 거 목표가 아직까지 멀었어요.
비만 경구용 치료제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펩트론을 능가할 수 있는 종목이 바로 인벤티지랩. 자, 오늘 일단 상한가 안겨드렸고요. 보유 당연히 보유하셔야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 종목 원일 TNI인데요. 자, 원일 TNI 원전 핵심 종목이기도 하지만, 자, 금일 단기 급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0%대 출발해서 21%까지 급등 수익이 나고 있는데요. 자, 원일 TNI는 고점에 매도 사인까지 안겨드렸죠. 자, 원일 TNI 바닥권에서, 자, 그러면 한화오션의 캐나다 잠수함 수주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게 되면서 핵심 수혜주로 부각이 되면서, 자, 단기 급등 시세가 나오고 있다는 거. 자, 원일 TNI 이 종목 추가 급등 수익도 충분히 가능하지만 오늘 단기로 매도 사인으로 확정을 했습니다. 자, 일단 또 신규 사인 대기하셔야겠죠. 자, 이 종목 정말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세 종목 오늘 완전 적중했습니다. 금요일 인벤티지랩은요, 상한가까지 안겨드렸어요. 자, 이렇게 상한가까지 안겨드릴 수 있는 100% 무료 정보방 입장하고 싶은 분들 금요일 100명 제한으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댓글 아래 보시면 주소가 하나 있습니다. 댓글 하나 보세요. 자, 댓글 아래 주소가 있는데 5초면 입장 가능해요. 자, 5초면 입장 가능한 100% 무료 정보방. 자, 입장을 하시게 되면요. 자, 이렇게 저희 채널 구독을 하시고요. 자, 여기 보이시죠? 댓글 아래 전화번호와 입장 동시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동시에 있는데요. 일단 번호부터 안내를 해드리자면, 자, 010-6445-8520. 자, 구독 이렇게 누르시게 되면 신규 사인 포함해서, 자, 100% 정보방 입장과 그리고 300% 급등 예상 종목까지 히든 종목까지 동시 전송, 단 문자 전송 구독 요 하나만 써주시면 모든 링크와 종목을 보내드린다는 거. 자, 더욱더 좀 구체적인 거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 여기 주소가 보이시죠? 자, 주소 이렇게 클릭을 한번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런 화면으로 넘어가는데요. 자, 구글에서 진행하는 구글 양식 백두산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으로 써있죠? 자, 구글에서 진행하는 양식입니다. 자, 여기에 체크할 부분 필수로 보면, 자, 정보방 입장이 우선이겠죠? 자, 사인 받고 진행해야 되니까요. 100% 무료. 자, 그리고 히든 종목 받기까지. 자, 이번에 300% 급등 예상 올려놨어요. 그리고 간단한 메모 진행하시고 제출을 하시면 바로 100% 무료 급등 예상 종목까지 받을 수 있고요. 자, 제가 300% 급등 예상 종목 보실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여기 보시게 되면 위에 고정단 메시지, 자, 정보방에 제가 종목 하나 올려놨습니다. 자, 문자를 보내셔도 종목을 전송까지 해드려요. 자, 이렇게 이 종목까지 확인하시고 내일 첫 상 나올 가능성 굉장히 크죠? 자, 그리고 궁극적으로 300% 급등 예상이 되는 종 히든 종목까지 정보방 입장까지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100명 제한으로 보시고 있다는 점 자, 제한 걸리기 전에 발빠르게 입장하시고요. 자, 원금 회복 절실하신 분들, 계좌 수익 수백 프로 한번 희망을 한번 쏘실 분들, 자, 주식으로 인생 역전이라도 진행하실 분들, 자, 이런 100% 무료 정보방, 적중률 높은 정보방, 그러면 인벤티지랩 상한가까지 안겨드렸는데요. 자, 이런 정보방 찾기 눈 씻고 찾기 힘들 겁니다. 정말 찾기 힘든 정보방 금일 100명 제한이니까요. 제한 걸리지 마시고 발빠르게 입장하시고요. 자, 밑에 010-644-8520 번호로 입장하시든 구글 양식으로 입장하시든 아무거나 선택하셔서 입장만 하시고요. 내일 정보방 딱 대기하시고요. 히든 종목까지 전송 딱 대기하시기 바랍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자, 한텍 관건 실적이겠죠? 자, 2024년도 상반기 자, 영업 65억에서 2025년도 자, 203억까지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연간 영업이익이 급증을 한다는 거. 자, 영업이익률이 자, 6.2%, 8.5%, 10%대. 자, 이제 두 자릿수까지 급증을 하게 되죠. 자, 8.2%에서 자, 24.4%까지 영업이익 급증이 나오고 있고요. 자, 연간 영업이익 지속적인 급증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올해 상반기만 203억. 자, 그러면 하반기까지 포함하게 되면 자, 역시나 500억 가까운 영업이익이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 자, 이거는 시작에 불과하죠. 자, 마스가프로젝트 그리고 LNG, 알래스카 LNG 모멘텀이 불고 있고요. 자, 향후 원전 해체 시장 500조 원 규모. 자, 이게 연간 영업이익 1000억 시대가 멀지 않았습니다. 자, 이 종목 엄청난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자, 실적 급증. 자, 올해뿐만이 아니고요. 내년 실적, 내후년 실적까지 반영된다면 지금 구간 완벽한 저평가 구간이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자, 부채 비율은 지속적인 감소가 나오고 있죠. 자, 그리고 이 인용금. 자, 이만큼 실적이 그리고 회사 재무가 탄탄하다는 거. 자, 지표를 보면서도 재무제표 확인만으로도 여러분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역시나 순이익 83억, 149억, 263억. 자, 137억에서 올해는 157억까지. 자, 모든 지표가 향후 급증할 수밖에 없는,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완벽한 구간을 만들었다는 건데요. 자, 금일도 한텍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면요. 자, 한텍 주가는 바닥권을 27,000원대 형성을 하게 되면서 본격적인 강세가 나오고 있고요. 한 차례 급등세가 한번 나왔고요. 자, 다시 또 조정 후에 재급등세. 자, 금일 이틀간의 조정을 마무리하는 구간으로 제가 타이밍 잡고 다시 사인을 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보시게 되면 한텍, 자, 27일 금일 수요일이죠. 자, 한텍 장전 시가 매수 사인까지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100% 무료 정보방 입장하시게 되면 한텍의 모든 리딩과 사인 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금일 0%대 출발해서 11%까지 강세권 나오고요. 7%대 강세 마감하는데요. 제가 지속적인 목표가도 설명드렸고, 그리고 시가총액 기준으로 자, 연간 영업이익이 올해 500억 수준이면 지금에서 PER 기준 10배 수준밖에 안 된다는 거죠. 자, 최소 20배는 평가받아야겠죠. 자, 지금 구간에서 20배 평가받는다고 하면 10만원 평가를 받는 건데요. 향후 실적 급증이 나올 수밖에 없고 내년에는 500억보다 2배의 실적이 나올 수 있다라고 관점에서 자, 향후 목표가로 상정한다고 하면 2조 원에서 3조 원 시총. 자, 이 종목은요. 한텍은 중장기적으로 15만 원, 1차 20만 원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종목이다. 자, 지금에서 100%는 기본이고요. 자, 200%, 300%까지 낼 수 있는 종목이다. 제가 똑같은 목표가와 전략을 드리고 있다는 거죠. 당장 신규 매수 다시 또 보유하지 않으신 분들은 진행하셔야 됩니다. 금일 신규 매수 사인 받고 진행하신 분들은 역시나 제가 매도 사인 되기 전까지는 보유 관점 보시고요. 자, 신규 매수는 없으신 분들 매수 당연히 진행하셔야겠죠. 자, 5만원 이하만 사세요. 5만원 이하. 자, 그러면 10만원까지 충분히 단기로도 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종목 시장의 가장 핫한 종목이에요. 모든 모멘텀. 자, 원전 LNG. 자, 그리고 알래스카 최대 수혜주기도 하고요. 자, 이 종목 저와 함께 같이 가도록 하는데요. 자, 여러분들 댓글 아래 주소 하나 보이시죠? 댓글 아래 주소. 자, 댓글 아래 빨리 보세요. 빨리 보세요. 여기 댓글 아래 있습니다. 댓글 여기 보시게 되면 트럼프의 행정부. 자, 댓글 아래 보시게 되면 주소가 보이시죠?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번호도 있는데요. 그냥 문자 간단하게 전송만으로 입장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자, 010-6445-8520 구독을 눌러주시면요. 100% 무료 정보방 입장, 그리고 300% 급등 히든주까지 안내를 해드리고요. 기억하세요. 6445 그리고 8520. 자, 그리고 구체적인 양식으로 진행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주소가 하나 보이시는데요. 이거 클릭하시면 됩니다. 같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구글에서 진행하는 양식이에요. 구글이에요. 백두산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 자, 구글에서 진행되는 양식. 자, 여기 보시면 정보방 입장, 이렇게 히든 종목 받기. 자, 정보방 입장 클릭, 클릭, 히든 종목 클릭하시고요. 간단한 메모만으로 입장을 5초 만에 진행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 선택하셔도 좋지만 두 개는 필수예요. 정보방 입장, 히든 종목 받기. 자, 그렇다면 100% 무료 정보방 입장과 동시에 히든주까지 받고요. 300% 급등 예상 종목까지 전송까지 받고요. 제가 좀 전에 설명드렸죠? 자, 원금 회복 절실하신 분들 계좌 수익 수백 프로 한번 같이 한번 내보신 분들, 절실하신 분들 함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100명 제한이에요. 순식간에 찹니다. 제한 걸리지 말고 빨리 양식으로 제출을 하든 번호로 빨리 보내시든 선택만 하시면 됩니다.
자, 100% 무료입니다. 무료. 돈 10원 한 장 받는 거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의 순간 선택 자유죠. 자, 자유롭게 선택하는 거지만 이 선택의 순간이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 좌우할 수 있습니다. 자, 한번 한텍 내일 신규 매수 사인 딱 대기 하세요. 알람 켜놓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급등이 나오면 리딩까지 완벽하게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저와 함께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